안녕하십니까, 지베이 마스터 피터 Ocean Choi입니다. 자, 금일은 제가 학수고대했던 후지쿠라사의 최신 샤프트 플래티늄과 오닉스의 샤프트에서 간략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제가 2015년 2월 재팬 골프 페어쇼에 갔을 때 이 두 가지 샤프트가 출시되었어요. 그 당시에 제가 이 샤프트를 보고 와우, 이건 물건이다. 이 샤프트 정말 물건이겠다. 일본에서도 상당히 출시될 때부터 반응이 뜨거웠거든요. 그 이유는 전세계 최초로 90톤이라는 샤프트를 썼어요. 90톤의 고탄성 시트를 사용해서 만들어 놨어요. 기존의 모토레스피드 VT가 80톤이었거든요. 모토레스피드 VT 정말 좋은 샤프트입니다. 저희가 뭐 워낙 좋아서 많은 분들도 좋아하시고 그러셨는데 그거를 능가하는 시트를 사용을 했어요. 90톤. 자, 일본 도레이원다사 T110G라는 고탄성 시트를 90톤까지 끌어올려서 만든 샤프트인데요. 이거 생긴 건 이렇게 생겼어요. 블랙 컬러로. 자, 그러면 두 가지 샤프트가 성질을 이제 간략하게 설명인데 두 개의 성질이 완전히 반대예요. 자, 그럼 첫 번째 플래티늄 샤프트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이 녀석이 플래티늄 샤프트입니다. 블랙 컬러에 실버 라인이 들어가는데 IP 도장 같습니다. 자, 이 녀석은 간략하게 먼저 설명드리면 가볍고 단단한 느낌, 모든 골퍼 스타일에게 맞는 샤프트예요. 근데 90톤인데 단단한 때 임팩트 시에는 그 단단한 느낌을 전달하지 않아요. 그게 정말 놀라운 기술력이에요. 대부분 시트가 너무 높아지면 때렸을 때 느낌이 되게 단단한 느낌이 들거든요. 근데 임팩트에는 그런 느낌을 전혀 전달하지 않습니다. 이러한 샤프트가 출시된 이유가 요즘 그 골퍼들이 가볍고 조금 짱짱한 샤프트를 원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많이 생겼어요. 클럽 중량을 좀 빼줌으로써 임팩트 시에 스윙하기에도 좀 편하고, 그리고 스윙 스피드 증가를 같이 하면서 비거리를 조금 더 낼 수 있는 효과를 볼 수가 있는데, 그 가벼운 샤프트를 쓰게, 가볍고 짱짱한 샤프트를 찾기는 좀 어렵거든요. 왜냐면 생산 자체가 가벼운 샤프트를 생산을 하게 되면은 샤프트 flex도 좀 떨어지는 게 사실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모든 샤프트들이 40, 50, 60, 70 해가지고 위로 올라갈수록 무거운데, 얘는 50g대, 40g대, 그러니까 40, 50, 60 이렇게 나오는데도 강성이 제대로 나와요. 그러니까 이 샤프트를, 이 플래티늄 샤프트는 어떤 분이 쓰시냐면은 이제 hitter, 약간 power hitter, 스윙 hitter, 이제 이런 분들에게 더 추천을 해드리고, 킥 포인트가 로우 킥이에요. 고탄도로 나가는데 구질이 스트레이트 구질이 나오도록 제작이 돼 있어요. 그래서 제가 들어보면은 탄도는 적당히 뜨는데 스핀이 적고 스트레이트 구질로 나오니까 당연히 비거리 쪽에서는 아주 만족시켜주죠. 그리고 지금까지 그 나온 샤프트 중에 이런 90톤을 전장을 모든 90톤을 사용해서 나온 샤프트 없어요. 그리고 금액도 실제로 고탄성 시트를 사용을 하게 되면은 뭐 크레이지나 바실리우스 같은 경우에도 100만원대가 훨씬 넘거든요. 근데 가격도 아주 만족스럽게 나왔어요. 저희도 세팅할 때 너무 좋아요. 그래서 이 비거리 위주, 그러니까 가볍고 짱짱한 샤프트면서 비거리 원하고 임팩트 때는 그런 느낌을 받지 않고 싶은 골퍼들, 그런 골퍼들은 저는 이 플래티늄을 적극 추천해드리고 싶고요. 자, 그와 반대로 이 오닉스 샤프트입니다. 오닉스. 이 오닉스 샤프트는 플래티늄 이 샤프트와 반대예요. 무게는 무겁고 때렸을 때 느낌은 부드러운 개념이에요. 그러니까 플래티늄은 작업을 제가 해보니까 일반 샤프트보다, 그러니까 기존에 나왔던 뉴 모터리 스피더 시리즈보다 한 포인트 정도 더 강성이 올라가요. 근데 오닉스는 반대예요. 반 포인트 정도 더 내려가요. 그러니까 얘는 헤드 클럽 중량을 올리면서, 그리고 샤프트 느낌은 부드럽고 저탄도 계열의 드로우성 계열로 나온 샤프트예요. 그래서 이런 샤프트는 누가 쓰시면 좋냐면은 swinger, swing hitter, power hitter 분이 쓰셔도 돼요. 근데 이제 탄도를 좀 낮추시고 분들, 그러니까 모든 골퍼에게 다 맞습니다. 두 가지 모두 샤프트 다 어떻게 딱 지정해서 나온 건 아니니까 그런 계열에 쓰신 게 좋고, 스윙 스피드가 대략 85에서 95마일 되는 골퍼가 쓰시면 되게 좋아요. 토크 값은 플래티늄 비해서 좀 높은데 방향에는 전혀 지장을 안 줘요. 그 이유가 90톤이라는 전장의 기술종을 썼기 때문에 아주 놀라운 기술력이죠. 후지쿠라는 워낙 놀라우니까요. 그리고 이 플래티늄하고 오닉스 시리즈 중에 제가 하나 빼먹인데, 이 오닉스 샤프트가 이제 그 무겁게 나온 이유는 클럽의 총 그 모멘트를, 관성 모멘트를 올리면서 그 필링은 부드럽게 받아주길 원하거든요. 관성 모멘트가 너무 클럽이 낮아져 버리면은 볼에 전달되는 에너지 자체도 낮아지기 때문에 골퍼의 파워가 100% 전달이 안 돼요. 최대한 90까지는 끌어올려줘야지 내가 똑같은 스윙을 하더라도 비거리가 더 잘 나도록 디자인이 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만일 reshafting을 생각을 하시거나 이제 큰 비거리 쪽에 생각을 하신다 그러면은 뭐 이걸 때린다 그래도 뭐 40, 50m가 더 나가는 건 아닙니다. 정말로 방향성과 지금 쓰시는 샤프트보다 비거리를 더 좋게 느끼고 싶은 골퍼들한테 추천을 해드리고, 그리고 이 두 가지 성향이 나와 있기 때문에 플래티늄과 오닉스 샤프트 두 가지 성향이 있기 때문에 정말 저희가 세팅하기도 편해요. 고탄도를 너무 가지고 계신 분들은 저탄도 계열의 오닉스 샤프트 쓰면서 느낌을 부드럽게 제작을 할 수가 있고, 너무 또 저탄도 계시면은 좀 느낌을 올려가면서 고탄도 계열로 디자인할 수 있도록 정말 후지쿠라는 사에서 야심차게 준비한 90톤 샤프트입니다. 이 샤프트는 피팅 전용 샤프트고요. 커스텀 메이드에서는 절대 들어가지 않습니다. 그게 이제 그 뭐 타이틀리스트나 뭐 나이키, 뭐 테일러메이드 뭐 이런 거에서는 전혀 사용할 수 없는 오직 커스텀용 제품입니다. 커스텀 피팅용 제품이기 때문에 이런 샤프트를 써보시면 지금까지 느껴보지 못한 샤프트 퍼포먼스를 느끼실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보다 자세한 스펙은 저희 웹사이트에 업로드 될 거고요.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은 전화 주시고요. 그 다음에 내방하시면은 시타 가능하시니까요. 한번 쳐보시고 이 플래티늄과 이 오닉스를 한번 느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이상 간단하게 플래티늄과 오닉스 샤프트에서 설명드렸습니다. 보다 자세한 문의는 전화 문의나 저희 웹사이트를 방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